그리고 강의가 끝나면 뭘 해야 되느냐? 네, 기본적으로 키워드 중심으로 이제 내용을 이해해야 됩니다. 몇몇 분들은 문장으로 기가 막히게 외워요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거든요. 그래서 처음 공부할 때는 특정한 개념을 보고 이 특정한 개념에 필요한 키워드가 뭔지, 그리고 이 키워드를 암기하는 작업들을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IQ가 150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? 무조건 복습을 하셔야 됩니다. 즉, 수업 듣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. 꼭 일정한 시간은 복습 시간을 가져야 돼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뭐냐? 수업 전 한번 읽고, 마인드맵 목차 읽고, 그리고 수업 때 관련 내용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, 그리고 수업 후에 방금 얘기했던 키워드 중심으로 내용 확인하고 이 내용을 외우려고 해야 돼. 그리고 일정 시간을 지난 후 보통은 3일 정도 뒤에 이 내용을 또 한번 보셔야 되고요. 그래서 누적해서 이걸 봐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.